네, 안녕하세요. 축복입니다. 이번 영상은 좀 제가 오랜만에 저티어 영상을 가져왔어요. 뭐냐면은 야크트 판저 4호 전차입니다. 독일 6tier 구축 전차이고요. 귀엽죠? 기본 탄은 88mm 주포를 사용하고 145관 통력, 골탄 같은 경우에는 정정하면 194관 통력을 활용하는 주포를 현재 사용하고 있어요. 고폭탄은 270 데미지 44, 220 데미지가 평균 데미지라 보시면 되겠고, 고폭탄도 사용할 수도 있다. 그리고 쌍안경을 키게 되면은 XCN 445m가 나온다 라는 게 제 현재 전차 스펙 세팅입니다. 위장막과 쌍안경과 그리고 장전기를 착용했습니다. 현재 6탑방이고요.
제대로 한 방 먹였습니다.
사격을 하실 때 우선순위 선택하는 게 이제 여러가지 있겠지만, 교전을 앞서서 앞으로 나가서 할 것이냐, 아니면 뒤에서 이렇게 지원할 것이냐, 상황 같은 걸 지켜보는 그러니까 포탑이 없는 non-turret 전차, 터렛이 없다고 하는구나. 포탑이 없고 차체와 포탑이 일체형인 목고자라고 불리는 그런 전차를 탔을 때는 조금 이제 옆구리나 그러니까 측면과 후방을 잡히기 쉬운 상황들이 있어요. 그 상황들이 아시다시피 한 방에 상대방을 제압하지 못해서 직후면을 허용했을 때 아군 전차의 도움이 없는 상황들, 그래서 상대방을 제거를 하지 못하는 상황들이 그런 상황들이 제일 불편한 상황들이고요. 그렇지 않고 일반적인 상황 내에서는 대체적으로 제 뒤에 있는지 뭔가 있는지 보고, 자, 발포. 요로짱님이었군요. <laughs> <laughs> 게임할 땐 제가 닉네임을 가려두고 하기 때문에 누굴 잡았는지 몰라요. 근데 요로짱님이었네요.
관통 성공.
여튼 제압해냈고요. <laughs> 자, T21이 top tier급의 경전차죠.
제대로 한 방 먹였습니다.
T21 노릴 수 있을 때는 최대한 노려보려고 하는 겁니다.
자주포가 있기 때문에 사격하는 건 조심하셔야 돼요.
교전 허가 바랍니다.
이거는 제가 차를 막 흔들면서 쐈기 때문에 에임이 불안정한 상태였기 때문에 잘 못하는 건 당연한 거고요.
사격 준비 완료.
차체 선회 속도가 엄청 느리지만은 않아서 상대방 제압하는 데에 대해서 크게 부담되지 않고요.
하나 잡았고.
좀 성능이 괜찮은 편이더라고요. 생각보다 많이 선회 속도가 좋은 편이에요. 자주포 한 대는 저기 뒤쪽 어딘가 있고, 조금 미묘한 기동 속도, 최대 속도인 40km라서 빠르다고 하기도 뭐하고 느리다고 하기도 뭐하고 추종비는 참 괜찮은 것 같은데 조금 미묘할 때가 있더라고요. 채핀 저기까지 도망갔네.
목표물 고정 완료. 시원하게
자동 조준을 좀 많이 쓰는 편인데 버릇이 들여놔가지고 고속 철갑탄 탄속 생각하고 너무 늦게 쐈다. 아, 육감 없어요. 육감 없어서
적 파괴 확인.
이거는 살짝 살짝 늦게 쐈는데.
떨어졌습니다.
M41 전차 위치. 아유, 도망가네요. 트랙 날라갔고 창문 틈새로 쏴질 것 같아서 발표를 해봅니다.
저것 좀 아플 겁니다.
보시면 실루엣 뜨죠? 근데 제가 못 맞춘 거고요. <clears throat> 자, 상대방 전차 제압할 만큼 제압하고 데미지 박을 만큼 데미지 박아 넣었는데 아직 상대방 전차가 조금은 생존했기 때문에 좀 주의는 해야 되겠고요. T67이 자주포 맞고 죽으면은 좀 힘들어질 수도 있겠죠. 크로멜 먼저 잡는 게 좋은데, 투베가이가 핑을 찍는데 저기를 보라는 거겠죠. 하지만 제가 여기서 쌍형을 키고 있으면 크로멜 베를린, 아니, 크로멜 전차 지나가는 걸 시야로 확보할 수 있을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계속 그냥 여기만 쳐다보고 있는 거예요. T67 전차도 그렇고요.
자, 크로멜이 왼쪽에 떴는데
사격 준비 완료.
안 맞았어요. 에임을 조금이나마 줄였어야 했나 봅니다. 육감이 없기 때문에 스팟이 됐는지 안 됐는지 모르기 때문에 이게 참 불편한 게, 육감이 떴는지 안 떴는지, 육감이 떴으면은 앞으로 가는 게 확정적으로 편하고 육감이 안 떴으면은 좀 피하는 게 맞는데, 일단은 뒤를 잡아보려고 합니다. 제가 아까 그대로 있다고 생각할 가능성이 높아서 크로멜의 뒤통수를 뺨.
사격 준비 완료. 쓰러졌습니다. 적 전차 제어. 계속 공격하겠어.
그리고
이상.
T67도 제게 한 발을 발포가 가능하겠지만, 예,
교전 허가 바랍니다. 적 숨었습니다. 좋았어.
한 발의 발포는 가능하겠지만 그래도 한 발은 버틸 수 있는 체력이기 때문에. 자, 그러고 나서 이제 상대방 전차 어디 있을까 생각하다가 저기 없나? 하고 이렇게 앞쪽으로 가는데 쏘더라고요. 그래서
교전 허가 바랍니다. 통쾌하게 돌았습니다.
도탄이 나더라고요, 이게 또.
조준 취소. 제대로 한 방 먹였습니다.
그리고 이게 165 데미지가 들어오더라고요.
버려야 됩니다.
아, 참. 첫 탄 맞았을 때 데미지가 100 데미지 정도 가까이 들어왔기 때문에 165라는 데미지를 예상하지 못했어요. 근데 한꺼번에 들어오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게임에서 이기는 과정이 있어요. 세대가 알아서 잘 잡아주는 거고요. 이거는 제가 중간에 나갔기 때문에 저도 전투 결과를 끝까지 못 봐서 그냥 바로 나왔습니다. 저도 화면상으로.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기는 과정인데, 보시면 알겠지만 기동성도 그냥저냥 준수하고 top tier급 전차로 matchmaking 되면은 데미지가 사실상 부족하진 않아요. 그래서 부족하지 않고 굉장히 좋은 수치라고 보시면 되겠죠. 되려 좋은 수치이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전투 결과가 잘 나올 수 있습니다. Top tier 전차로서 깡패짓 했다라고 볼 수 있겠지만, 예. 이게 사고 구매하고 아마 첫 판인가 두 번째 판, 그러니까 5판 미만일 때 이렇게 에이스를 바로 따가지고 기분 좋게 영상을 찍을 수 있었네요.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